가수가 지금 일 년 반 만에 라디오를 나오는데 시사 프로밖에 안 나.
예. <laughs>
일 년 반 전에도 사실 뉴스하이킥에 나왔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가요 프로그램 나오고 싶어요, 저도.
합니다. 예. <laughs> 요새 뭐 소송도 하시고 또 바, 뭐 세 개나 하십니까?
<laughs> 예, 소송 세 개예요. <laughs> 네.
구미 씨는 제가 알고요.
네, 구미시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미국을 갔는데, 제가 무슨 달나라를 갔다 온 것도 아닌데, 미국을 안 갔다고.
예. 예. 예.
예, 허위사실 유포하면서 명예훼손하신.
<laughs> 아, 그 주장의 요지는 뭡니까? 미국도 가지 않아서 갔다고?
아, 이 주장의 요지는 그 한때 그 씨아이에이에 신고하면 미국에 못 간다라는 음모론을 설파했던 유튜버가 있었어요.
예. <laughs> 예. 신고하면 못 간다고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그쪽 분들이 다들 믿으시고, 예, 제가 미국 갔다 왔다고 그 햄버거 사진을 딱 올리자 그럴 리가 없다.
예. 예. 아.
자, 자신의 세계관이 이렇게 무너지는 느낌을 받으셨겠죠.
예.
예, 예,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예. 아.
그래서 그로 인해서 모욕죄도 한 분 있습니다.
예. 아, 모욕죄는 뭔가요?
그리고 최, 뭐 쌍욕한 거죠, 저한테.
<laughs>
<laughs>
그런 데는 뭐 거의 익숙하시지 않습니까? 그냥? 예.
익숙한데 한 분한테는 뭔가 이게 정말 법치주의 살아있다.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함부로 연예인이 그렇게 함부로 할 대상이 아니다.
예. 그렇죠. 예.
왜 사실 정치인보다 더 높은 도덕적 잣대를 대고 어, 그런 것에 전 사실 좀 많이 좀 속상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아니, 그러니까, 어, 심리적 타격을 안 받으시더라도 법적으로 징계할 건 징계, 징계하고 뭐 이래야 될 것 같아요, 보면.
네. 네. 법적으로 해야 되죠. 예, 예.
예.
그리고 그 모욕죄 저희가 걸 분은 사실 본인이 모욕죄인지 모르세요.
예.
예, 언젠가 경찰이 전화하실 겁니다.
예.
<laughs> 그러면 그, 예, 그때 아실 겁니다.
<laughs> 아직 모르는가요? 아직? 예.
그때 아실 거고 또 고발이 한 건 들어와서 그거는 제가 이제 그 미국에 간 출입국 증명 및 공문서 위조했다.
예. 예. 아, 대단하시군요.
예.
그분들도 참. 예.
그분들은 제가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커뮤니티에서 본 글로는 그분들이 아마 고조선이 미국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래요.
예. 아, 아, 뭐 그 정도의 상상력 없이 그런 발언을 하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구 평평설 믿는 수준이라고 지금 믿어집니다.
예.
씨아이에이 그 입국 거부설 같은 경우에는.
예. 씨아이에이 그분 아십니까 혹시?
예.
씨아이에이의 블랙 요원이었다고 본인을 주장하던.
예, 그 캡틴 아메리카.
예.
예, 예.
그 사람 미국을 가본 적이 없다고.
모르죠, 저는. 그러니까요. 미국 가본 적 없고.
<laughs>
그래서 제가 이게 놀리느라고 뭐 씨아이에이와 에이치티엠, HTML 요원을 만났다.
예. 예. 예, 예.
이게 한때 그 어떤 분이 국힘 지지자분들 카톡방에 들어가서 씨아이에이 신고하면 된다고 그랬더니 아, 그러면 에이치티엠엘에도 신고하시고 케이에프씨에도 신고하십시오.
예. 예.
<laughs> 막 그런 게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걸 놀린다고 썼는데 그걸 믿, 믿어요 또.
예.
제가 왜?
믿는다고요? 예, 아.
그래서 <laughs> 그거 갖고 또 저, 제 그 에스엔에스가 난리가 나고 예, 예, 기사도 많이 나고.
예. 물론 법적으로 징계할 건 다 징계하셔야겠지만 뭐 즐기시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하도 어이없는 소리들 하고 하면.
어, 아, 설마 제가 뭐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그, 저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laughs>
<laughs> 제가 달나라에 간 것도 아닌데 미국을 안 갔다며.
예.
<laughs> 씨아이에이에 신고되면 미국을 못 가고 에프디에이에 신고되면 약을 못 먹고 있는 이승환입니다.
예. 예. 미국은 잘 다녀오셨죠?
네, 잘 다녔습니다.
<laughs> 예.
조카 결혼하는데 다녀와야죠. 예.
그거 조카 결혼하는데 다녀오셨는데 안 갔다 왔다고 지금까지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지금 고발도 당하고 있습니다. 공문서 위조죄로. 예, 예, 예.
아, 그분들도 참 대단하십니다, 보면. 예.
그러니까요. 그런 얼토당토한 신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것인가.
예.
이게 특히 고발당한 건 같은 경우는 제가 대한형이라고 그렇게 글을 썼었는데요.
참, 예. 예.
고발 대한형.
예.
이미 그 씨아이에이 음모론, 입국 거부 음모론을 설파했던 최초 유튜브가 있었는데 그 유튜버를 저희가 삼월 중순 말쯤에 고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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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명예훼손.
복,
그 건이 오래 걸리잖아요. 지금 형사고소를 먼저 진행하는 건데, 근데 고발을 하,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경찰에서 이게 사실 행정력 낭비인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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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도 징계는 해야 돼요. 제가 보기에 법적 처리도 해야 되고.
예, 그 유튜버 고소건보다 훨씬 빨리 진행될 것 같아서 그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유리해지죠.
예.
사회적인 환기도 더 생길 것 같고.
근데 어제 저희가 목사님 한 분 모셨는데요.
예. 네.
이 극단적인 주장하는 뭐 전광훈 씨 같은 이런 사람들, 그분 말씀이 굉장히 저는 기억나는데, 외부에서 아무리 비판하고 시사 프로그램에서 아무리 비판해서 상관, 아, 까딱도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딱 하나 효과가 있는 거는 조그만 불법이 발견되면 바로 법적 처리하고 이런 게 가장 바람직하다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귀찮으시더라도 예, 예,
아, 예. 음모론을 설파하시는 분 중에 본인도 안 믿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예, 예, 저를 공격하는 이유는 일단은 뭐 장사도 있겠지만 저에 대한 이미지 훼손을 노리고 하, 하는 가능성도 있죠.
그 장사되고 뭐 이런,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예, 그런데요.
그래서 네, 시기가 좀 이렇게 맞물렸는데 제가 김장하 선생님 다큐멘터리를 보고 예전에 뉴스하이킥에서도 많은 분들께 권해드리고 제가 진주 콘서트를 갔을 때 김장하 선생님이 하시던 한약방에 꽃다발을 놓고 왔어요.
예, 뭐, 예, 그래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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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예, 예,
근데 그걸 보시고 제 연락처를 수소문하셨나 봐요.
아, 예,
제가 전화 통화를 하게 됐고 제가 부산 콘서트 삼월 말에 있는데요.
예, 예,
그때 내려가는 길에 진주에 들려서 식사를 같이 하기로 약속을 해서 제가 일종의 흠모하는 분이죠.
음, 아, 그러셨군요. 예,
그 나이가 들면 무엇이 되는 것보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더, 예, 화두가 되는 그런 나이잖아요.
예, 물론입니다. 예, 예,
그래서 좋은 영향 받을 거란 설레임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어른을 뵙고 오는, 예.
예. 젊은 외모와 젊게 사시면서 어, 맞는 말씀을 많이 하시니까 그 젊음이 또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보면 이렇게 저, 그 젊은 생각을 하시고, 예, 예,
아, 예, 예. 사실 지난번 뉴스하이킥에 나왔을 때 제가 그 당시 그 국민의힘 당대표 김기현 대표가 자우림의 김윤아 씨를 막, 예, 뭐, 그 공격하고 뭐 그게 말이 되냐부터 시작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얘기도 하고 유인촌 장관에 대한 얘기도 했지만 결국 기사에는 토마토가 노화 <laughs> 방지의 비결 그 기사만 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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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뭡니? 뭐, 뭔가요, 진짜? 뭘 드십니까?
아, 그, 아니, 아니, 아니.
질투나서 여쭤보는 겁니다. 예.
토마토를 끓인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넣어서 먹기 시작한 지 꽤 됐습니다.
예. 그걸 매일, 매, 매일이요?
예, 매일 먹습니다. 예, 예.
아침에?
근데 뭐 그게 크게 뭐 도움이 되겠어요?
그 뭐가 도움이 되셨습니까, 그러면? 유전 아닌가요?
실, 아니요.
예.
실제로 저는 어느 순간부터 이런 말씀 드리면 아마 에이 그럴 리가 있어 말씀.
예. 예.
전 욕심을 버렸어요.
제가 그 제일 부러웠던 게 헬스클럽을, 개인 헬스클럽을 가지고 계신다면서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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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무슨 욕심을 버린 분이 개인 헬스클럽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 그 남들은 건물에 임대 놓고 이러는데 저는 그냥 제 헬스로 쓰는 거예요.
예.
저의 제가 제가 이 건강한 육체를 바탕으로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게, 예. 예.
그러면 팬들한테 좋은 무대를 보여줄 수 있거든요.
아, 그건 있습니다. 근데 그, 안 지칩니까, 진짜?
절대 지치지 않는. 예.
진짜 여쭤보시면 안 지칩니까? 그 기-, 장시간의 공연을 하시면.
뭐 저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 스태프 회의를 할 때도 스태프들한테 야, 제발 칠십까지 같이 저랑 해주세요.
아, 그래? 예.
저는 십 년 정도는 더 쳐달릴 수 있을 것 같다. 예.
예.
쳐달릴 말 너무 좀 쌍스럽습니까?
예.
이거 저 구미씨 이런 얘기 안 합니까?
<laughs>
시사방송 아닙니까? 저 아까 그 저기 예, 예.
예. 구미씨. 예. 구미씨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뭐, 뭐 제가 억지로 여쭤보겠습니다.
구미씨.
예.
제가 그래서 지금 정확한 날짜를 써왔습니다.
예. 예.
네.
아, 중요하군요. 예.
일단 그 저, 저희가 그 일방적으로 공연이 취소당하는 초유의 일이 발생한 거예요.
예. 예.
우리나라 공연 역사상 처음이에요.
그 명분이 뭐였죠? 취소한?
어, 안전, 안전과 선동.
선동하지 마, 뭐 이런 거 아닌가? 예.
예, 그래서 저에게 서약서를 요구했고 제가 거부했기 때문에 예, 그분이 아주 기자를 많이 불러서 네, 어, 똥, 똥색 아우, 이너와 똥색 아우터를 차려입으시고 예, 그리고 이제 인터뷰를 하신 거죠.
예. 예. 음. 예. 봤습니다, 기사를. 예. 예.
기자회견을 하셨죠.
예.
그래서 저희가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 중이고 일월 이십일 날, 이십이일 날 소장을 접수했고요.
예. 예.
이월 육일 날 그 시, 시와 시장에게 소장이 송달되었습니다.
예.
근데 아직 답변서가 제출되지 않았고요.
그건 무슨 의미인가요?
네?
답변서가 제출 안 됐다는 거는.
모르죠, 뭐. 그 와중에도, 뭐, 그 와중에도 그, 어, 공무원 중립 의무 위반하고 그 대구역에서 열리는 탄핵 반대 집회에 참여했잖아요.
<laughs> 걱정, 걱정하고 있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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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분의 그, 제 생각에는 사실 정치적 입지를 다지기 위한 것도 있지 않았을까.
예. 예. 음, 본인의 신념보다요, 그냥?
사실 구미시장 이름을 아무도 몰랐는데 지금은 국민들이 좀 알게 됐잖아요.
예. 예. 그러네요. 약간, 아, 약간 이용당하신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예.
그래서 저, 저는 이 사건이 그 내년 지방선거 이전에 아, 판결이 나서 그 유권자 여러분들의 올바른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는.
예. 예. 아. 예. 아, 얼마 거셨습니까? 예. 얼마 손해 보셨습니까?
예. 저희가 손해본 거는 일단은 그 말할 수 없죠. 왜냐면 제, 제, 제 개런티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laughs> 그 구미 사시는 분들이 잘 판단하셨습니다.
아, 예.
예,
자, 가수를 삼십육 년을 하시면요.
예. 예.
앞으로 꿈이 뭔가요? 예.
앞으로
칠십 대까지 막 달리고 싶으시고.
근데 저는 사실은 약간 여한이 없는 느낌이긴 해요.
예. 예.
뭐, 아, 인정 안 해주실지 모르겠지만, 아, 그리고 너무 제 자랑이 심하다 싶으시면 제재해 주세요.
아, 예. 정말 예. 예. 뭐 하실 거면 <laughs> 예.
사실 우리나라 공연계의 어떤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고, 예, 공연을 브랜드화 시킨 사람이고, 그리고 음악적으로도 사운드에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입니다.
예. 아, 예. 그렇죠. 예. 예.
그 사운드 발전에. 그래서 그, 그 저는 그냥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덜 부끄러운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예. 예. 음. 네.
내 가수로서는
가수로서는요. 곡을 몇 곡이나 더 작곡하실 예정이신가요? 예.
근데 제 신곡을 잘 안 들어주세요. 예, 그 예전 음악만 들으시려고 하시고, 제 신곡들이 사실 그 이 비평가들은 되게 좋은 평을 하거든요.
예. 예. <laughs> 예.
지금, 지금도.
예. 아.
예, 그래, 그랬는데도 안 들어주시니까 제가 몇 년 전부터 이제 신곡 내는 걸 포기했어요.
안 내셨습니까? 내셨잖아요.
내신 게, 아, 낸 게 이천이십이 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이십삼 년이었나? 하여튼 제가 그때도 엄청 투자를 많이 해서 했는데 그냥 대중음악상 후보에만 들고, 어, 대중적인 흥행은 시-, 예, 예.
예. 예. 반응은 장담할 수 없지만 예, 한 곡씩 딱딱. 그러면 지금도 의무적으로 이렇게 한 곡씩 만들고 뭐 이런 어떤 강제는 안 하십니까, 본인한테?
이제는 그런 강박이 없어졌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이제는 좀, 아, 아마 신곡을 내게 된다면 아무도 모르는 다른 이름을 낼 것 같아요.
아, 예. 아, 아, 무명 작곡?
이승환이라는 이름에, 예, 그, 예, 예, 그냥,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인디 방식으로 그냥 지금도 마케팅을 전혀 못해서 시사 프로그램에 나오고 있지만, <laughs> 예, 그, 뭐, 그냥 아무 유튜버 만들어서 올려놓고,
아, 아, 그, 그, 야, 그거, 그거 멋있는데요. 예. <laughs> 예. 옳은 소리 하셔가지고 이렇게 막 시사를 나가고 이러시면 더 피곤해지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기 위해서 사실 공격 많이 받죠.
예. 예.
저 공격 많이 받지만, 그, 제가 이명박 정권 때부터 계속 일을 해왔기 때문에, 아, 뭐, 알게 모르게 뒷조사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시죠. 예. 예. 예.
네, 이게 확, 제가 확, 확정할 수는 없지만.
귀찮아서 좀 조용히 살고 싶다 뭐 이런 말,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혹시? 예.
근데 저는 제가 하고픈 말 하고 사는 게 불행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그게 예.
근데 저는 불행하지 않는 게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 세무관리를 잘한다.
예. <laughs> 예.
<laughs> 두 번째, 어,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
예.
사람을 만나는 게 극도로 자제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운동하고, 어, 음악 연습하고, 예, 그리고 그냥 매일을 그렇게 지내고요.
음, 예. 운동하시고 계속. 예. 예.
일 년에 네다섯 번만 만나는 것 같습니다.
예.
사람을. 예, 예.
예. 그 지금 연예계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또래 친구가 있으십니까, 누구?
예, 예. 없습니다.
아예.
연예, 연예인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예.
제 전화번호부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제가 정치인과 관련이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데요.
예. 예. 예.
아무도 모르고요.
예.
아마 여러분들 기억해 보시면 제가 시민단체에서 하는 그런 집회만 나가요.
예.
어, 예, 나가고 뭐 세월호 집회는 한 여덟 번 나갔고, 그 제가 어느 정당에서 하는 집회에서는 안 나갑니다.
탄핵 집회도 좀 나가셨죠? 예. 예.
예, 예.
예. 아, 시간이
저는 국민이나, 예.
시간이 다 돼버렸는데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사회를 위해 하고 싶은 것이지, 예.
아. 예.